HP 앱을 사용하여 이더넷 연결로 HP 프린터를 설정합니다. 이더넷 케이블을 사용하여 프린터를 네트워크에 연결하고 무료 HP 앱을 사용하여 프린터 소프트웨어를 설치합니다. 1단계 프린터를 네트워크에 연결합니다. 입력 용지함에 용지를 넣은 다음 프린터를 켭니다. 이더넷 케이블을 프린터에 연결합니다. 프린터의 이더넷 포트에 보호 덮개가 있다면 연결하기 전에 제거합니다. 이더넷 케이블의 다른 쪽 끝을 라우터에 사용 가능한 포트에 연결합니다. 2단계 컴퓨터, 휴대폰, 태블릿에 프린터를 연결합니다. 프린터를 연결한 로컬 네트워크에 장치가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HP 앱이 없는 경우 앱스토어 또는 123.hp.com에서 무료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앱을 다운로드한 후 홈 화면에서 더하기 기호를 선택하여 새 프린터를 추가합니다. 프린터가 목록에 나타나면 선택합니다. 이더넷 케이블을 선택합니다. 계속을 선택합니다. 나머지 안내에 따라 프린터를 연결합니다. 이후 화면은 프린터 모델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설명에 따라 작업을 완료하면 HP 앱에서 프린터가 추가된 홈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프린터를 선택하여 인쇄 옵션을 확인합니다. 이제 인쇄할 준비가 되었습니다.